안녕하십니까. 국내에 계시는 8천만 동포 여러분. 오늘은 제가 새로운 입장에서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그 전까지는 전직 의원으로서 아니면 정치평론가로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방금 여기 들어오기 전에 이 옆에 있는 국민혁명당 당사에 가서 이번 대통령 지명대회 예비 후보로 등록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정치평론을 하는 것이 아니라 대통령 예비 후보로서 이 나라 정치를 어떻게 해가야 하느냐에서 공식적인 입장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20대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다른 사람, 여러 사람들의 하시는 말씀을 열심히 경청하고 분석하고 모집하고 검토하고 하는 과정에서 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내년 3월 9일에 대통령 선거에 그 치명적인 역사적 중요성을 아직 깨닫고 있지 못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원론부터 얘기를 하자면 인류가 이 지구상에 나타나서 우선 의식주 세계를 해결해야 됐죠. 처음에 입는 옷입니다. 옷이라는 것은 우선 아담과 이브를 보자면 부끄러운 데를 가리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도덕의 출발이 됩니다. 또 하나는 기후가 변하기 때문에 자기의 체온을 유지해야 하는 것이 우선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세계 중에 입는 옷이 맨 처음 꼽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문제가 먹는 식입니다. 당시에는 특별하게 의식을 준비할 필요가 없이 산에 나무를 그냥 열매를 따먹는다거나 개천에 가서 고기를 잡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결을 했는데 인총이 점점 늘어나다 보니까 이래가지고 안 된단 말이에요. 수렵도 하고 안 되면 떼거리를 지어가고 다른 부족에 가서 쳐들어와서 뺏어도 오고 이 전쟁이 벌어지고, 이래서 이 먹는 것 때문에 지금도 옛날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먹는 것이 인간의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됩니다. 오늘 현재도 국제기구의 보도에 의하면 하루에 한 8천여 명의 어린아이들이 맑은 물을 먹지 못해서 생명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물도 먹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먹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각 국가가 경제건설하고 산업발전시키고 여러 가지를 많이를 해서 그래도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1945년 해방 광복 이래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은 60년대에 들어와서 권위주의적 통치자라고 평가를 받는 박정희 대통령이 들어서서 눈물겹게 경제 형성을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우리가 신용이 없어요. 신용이 없어서 어디 가서 차관을 빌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박정희 장군이 당시 장군 신분이었죠. 서독에 가서 에르하르트 경제상한테 가서 차관 좀 빌려주시오. 당시에는 신용이 없지 않소. 그래서 할 수 없어서 당시에 독일에 파견되어 있었던 광부하고 간호사들을 담보로 해서 차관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못해서 그 돈을 받아가지고 박정희 대통령이 간호사들하고 파독 광부들하고 자축을 하면서 눈물을 흘려서 여러분의 신용으로 내가 이 돈을 빌려간다. 정말 한 푼도 허비하지 않고 나라와 국가의 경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그런 눈물겨운 노력 때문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세계 10대의 경제국가로 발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기복은 있습니다만은 대한민국 현재의 생활 수준은 적어도 특별하게 비극적인 그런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적어도 먹는 문제는 좀 해결이 됐다 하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주입니다. 주택. 인구가 많아지고 가족이 만들어지고 하기 때문에 적당하게 살 수 있는 주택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시절에는 서울의 시골 촌놈들이 올라와서 그냥 자취방을 얻어서도 쩔쩔맬 정도고 자취방 하나 얻는 것도 천하에 아주 행복할 그런 입장인데 요새는 그렇지 않거든. 젊은 커플들이 우리가 결혼했으니까 살아야 할 아파트가 필요하지 않느냐 걸 당당하게 국가에게 요구하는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새 아파트 파동이 나고 집값이 막 오르고 하는데 이 집값이 오르는 것에 대해서 이 정부가 집값을 내릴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집값이 올라면 세금을 막 때려가 그 돈 세금 받아가지고 딴 데 엉뚱하게 쓰려고 이런 25번째 엉터리 정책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오늘의 국가 부동산의 위기가 야기된 것입니다. 이건 정치가 잘못돼서 그런 겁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주식 의식주를 가지고 얘기한 것은 이것은 단순한 정책의 차이의 문제가 아니라 그 정책을 집행하는 주체 세력이 어떠한 사고방식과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에 좌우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 세력의 문재인이가 맡고 있는 저 세력으로는 절대로 대한민국 국민이 직면하고 있는 이 당면한 과제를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권 교체가 역사적 과제이면서 시대 정신입니다. 그런데 정권 교체를 하겠다고 나서는 야당 후보들을 보니까 이거 좀 개인에게는 좀 미안한 얘기입니다만은, 아니 저래가지고 대통령을 하실까? 이런 느낌이 들어요. 토론을 하다 보면. 그리고 토론을 하다 보면 당신 뭐 주택 청약 해본 적이 있어? 그리고 뭐 거기에 퍼센트 5점을 집었는데 4점이 아니고 6점이 아니고 5점 한 거 이유를 알아? 이런 것을 묻고 앉아있으니까 이거 무슨 뭐 경제교과서 토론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한국은행이나 경제기원에 무슨 취직하는데 앞에서 무슨 면접하는데 질문하는 것도 아니고 어른아 장난같이 생각이 자꾸 된단 말이에요. 이 양반들이 뭔가 중요한 것을 착각하고 있어요. 문제는 그런 여러 가지의 문제를 구체적으로 아는 것이, 혹시 유승민 같은 경제학자는 쫙 매가지고 와서 누구한테 그냥 약 올리려고 말고 질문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올시다. 요새 보니까 꼭 믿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역학자들이 지금 나오는 후보들은 전혀 아니고 제3의 인물이 나온다 하는 것이 막 시중에 파닥에 돌아다닙니다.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얼마 전에 이봉규 TV에 소설가 김진명 씨가 나와서 전혀 제3의 기적 같은 인물이 나타날 것이다 하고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왜냐? 뭐 설명을 해요. 그래서 그 누구요? 하니까 이 양반이 마지막에서 아, 그 요새 박진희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참 좋은 사람이다 하고 평가를 했어요. 그래서 아, 저 양반이 박진희를 얘기하나? 근데 박진희가 유감스럽게 그냥 컷오프 당해버렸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컷오프를 당해버리면 나가서 다른 데 가서 출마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박진희가 좋은 찬스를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저하고 가까운 사람들이 혹시 그 기적인 인물이 제3의 인물이 네 아니냐? 하고 자꾸 질문을 해요. 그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국민의힘과 야당에서 나오는 대권 후보들하고 제가 떳떳하게 토론하고 경륜을 부닥치고 이 나라를 어떻게 끌어가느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토론해서 혹시 국민들이 저 같은 사람을 선택해 주신다면 다음과 같이 이 나라를 끌어가겠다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서론 삼아 말씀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2000년대 초에 아까 우리 사회께서도 잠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당시 김대중 대통령의 명으로 평양을 방문했습니다. 그때는 외교적인 절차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정식 사절이 아니고 밀사로 갔습니다. 그 양반이 저에게 얘기를 했던 것은 우리가 북한하고 좀 평화협정 비슷한 그런 국교를 열려고 하는데 저들을 도대체 믿을 수가 없다. 이게 자네가 가서 그 사람들의 핵심을 자세히 보고 느끼는 대로 나한테 와서 얘기를 해달라. 근데 그때만 해도 한 30년 이상의 교류가 있었기 때문에 김대중 당시 대통령은 저를 개인적으로 많이 신뢰했어요. 더더구나 두 번의 미국의 망명 동안에 제가 그 수발을 전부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북경을 통해서 평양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이것저것 본 얘기는 뭐 여러분이 혹시 김경재 방송에 여러 가지 나오는 그 동영상 보시면 많이 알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걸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돌아와서 제가 김대중 대통령 보고를 하기 위해서 청와대 가서 단독 면담을 했습니다. 아마 그것이 대통령 기록관에 혹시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선생님, 가서 보니 제가 하도 오래됐기 때문에 그냥 사석에서는 선생님 합니다. 보니까 선생님 돈 주고 그랬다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왜? 뭐 이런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양반이 절대로 양보를 안 하셔요. 그리고 저는 몇십 년 동안에 그 양반하고 개인적인 친교가 있기 때문에 제 말을 믿어요. 믿는데 이 양반이 하나 착각했던 것은 제가 미국에서 16년 동안 살면서 망명을 하면서 이승만과 박정희 두 분에 대한 연구를 꾸준히 했다는 것을 이 양반은 놓쳤어요. 저는 4.19 때 대학 1학년으로 이승만 반대 데모했던 사람입니다. 저기 있는 우리 이기태 의원도 같이 했죠. 그런데 미국에 가서 보니까 이승만이라는 양반이 굉장한 양반이에요. 더더구나 고종시대 왕정을 버리고 새로운 공화정을 만들기 위해서 무슨 운동을 하다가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5년 동안 서울구치소, 옛날에는 한성 감옥이라서 5년 동안 사형수로 살았어요. 어느 순간에 가면 가는 그렇게 아주 위급할 때 그 양반이 쓴 독립정신이라는 책을 봤어요. 아, 기가 막혀요, 이 책이. 지금부터 100년 전 글인데 우리나라는 부강하기 위해서 반드시 외교를 잘해야 한다. 문물교류를 왜곡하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가 살 길이다. 당시로서는 혁명적인 사건입니다. 이런 말씀하셨더라고요. 그리고 그 양반이 프린스턴에서 공부를 하셨는데 제가 공부를 했던 펜실바니아 대학에 와서도 경제학과에 2년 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공부를 했던 기록이 있어요. 아주 반갑게 생각했고, 또 뿐만 아니라 박정희 대통령은 그냥 막 군사 통치자, 독재자 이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이 양반이 아니고서는 이 나라 경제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지도력이 없다. 그리고 개발 독재의 시대에는, 후진국의 개발 시대에는 소위 정치적인 코어션, 정치적 강제가 좀 필요합니다. 왜? 경부 고속도로를 짓는데 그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경부 고속도로는 이 나라의 동맥인데 그걸 부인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 근데 그거 맺는데 이거 하면 나라 망한다. 우리나라 논밭을 없애가고 농업 생산력이 줄어든다. 사람들이 굶어진다. 온갖 이유를 붙여가지고 기공식 하는데 그냥 큰 대자로 바닥에 누워서 반대하는 그런 야당 대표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도 그게 그때 진실이라고 생각한 거야. 보니까 아, 박정희 대통령이 선견지명이 있구나 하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후에 김대중 대통령한테 쫓겨났습니다. 쫓겨난 게 결별했습니다. 그러면 뭐 제가 좋은 말로 쫓겨나서 그냥 국회에 가서 있다가 2004년부터 2012년 박근혜 후보를 지지하기까지 한 8년 동안 제가 굉장한 정치적 고난을 당했습니다. 말해서 공천도 못 받고 막 엉망진창이 됐어요. 그 과정에서 오늘 제가 처음으로 공개하는 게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전광훈 목사께 어떤 사람이 와서 저에게 출마를 좀 할 용의가 있느냐, 그러면 우리가 1,000만 명 표를 확보해 주겠다 하는 얘기를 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 오늘 처음 공개합니다. 당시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저에게 엄청난 선물을 하나 보냈어요. 어떤 선물이냐면 큰 시베리아 호랑이 표구예요. 백두산 호랑이. 길이가 3m도 넘는 엄청난 것을 보내왔어요. 그리고 그때 뭐 이거 돈을 하면 한 3천만 원 든다고 뭐 그랬는데 지금은 뭐 1억도 넘을 거예요. 진짜 호랑이에요. 그래서 위원장께서 이것을 제가 또 <laughs> 공교롭게 김정일이하고 나이가 같습니다. 42년생으로. 박지원하고도 제가 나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걸 드리라고 꼭 가져오고, 아, 그 나는 자유주의자인데 왜 이걸 나한테 주느냐. 아, 그래도 여기 와서 왔다 갔다 하신 걸 보고 그래도 교류를 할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우정의 표시로 받으십시오. 아, 나 이거 받기가 부담된다. 아, 이거 안 가, 아, 이거 그냥 돌아가면 제 모가지가 끊어집니다. 그래서 그걸 놔두고 왔어요. 근데 우리는 아파트가 적어가지고 그거 놓을 데도 없습니다. 워낙 길어서 한 3m가 넘어.
그래서 착착 접어놓고 있다가 당시에 제가 경주김씨 종친회장을 했습니다. 우리 재정이사가 한번 제 집에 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 저거 뭡니까? 그래서 아, 누가 이거 뭐 호랑이 <laughs> 표구를 하나 갖다 줬는데 난 노지를 못해서 지금 아주 불편하게 짝이 없네. 뭐 제가 가져갈까요? 왜? 저거 가져갈? 저것이 귀한 거죠. 가져가면 아무 소리 말고 그냥 나한테 받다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자네 잘 쓰게. 절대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한테 줬어요. 그 사람 지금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때 제가 마음을 깨끗하게 돌렸으면 노무현 대신 제가 나섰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절대로 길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통령으로 나간다는 생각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워낙 16년 동안 긴 시간 동안 외국에서 살았기 때문에 제가 조직을 할 기회도 없었고, 조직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재정적인 기반을 마련할 그런 기회도 없었고 해서 아, 저것은 나하고는 관계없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는데 요새 보니까 제가 꼭 점을 믿는 건 아니지만 제 사주에 제 말년에 굉장한 귀인을 만난다고 돼 있어요. 도대체 귀인이 누굴까? 제가 연전에 제 아내를 쓸쓸하게 먼저 보냈습니다. 그래서 좋은 여자가 나타나는 얘기인가? 어쩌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제게 귀인인 것 같아요. 전 목사님은 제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단군 이래 최대의 인파를 동원할 수 있는 이 나라의 최고의 조직가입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 국민혁명당 대통령 후보로 지명된다면 사실상 국민혁명당 대표로 대통령의 출마를 보는 전광훈 목사예요. 근데 전광훈 목사님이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 또 선지자의 입장을 계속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목사님, 종교인 중에서 정치하는 사람 많은데 그거 때려쳐버리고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왜 못합니까? 그랬더니 막 웃으시면서, 아니 나는 선지자 설교를 못해서 곤란합니다. 아, 선지자 설교를 왜 못합니까? 아, 주일마다 누구 비판하고 까고 그래야 되는데 대통령하고 그거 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 좋은 사람이 있으면 시키고 후원하고 나는 이거 하기가 곤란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하나 있으려니 하고 생각했는데 아직 나타나질 않아서 오늘 제가 예비후보 등록하라고 하니까 7명이가 등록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잘 토론을 해가지고 재미있는 경선을 통해서 우리 300만의 국민혁명당 당원의 힘과 전광훈 목사의 정신적 리더십을 힘잡아서 이 나라를 새롭게 만드는 대한민국을 21세기의 세계의 중심국가로 만드는, 일찍이 인도의 시성 타골이 동방의 불빛으로 코리아를 지명하지 않았습니까? 서울을 세계적인 도시로 만들고 대한민국을 통합된 세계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제가 미력을 바쳐보고자 합니다. 대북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사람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나중에 정식으로 북한이 깜짝 놀랄 만한, 가슴이 떨릴 만한 그런 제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달구고 가지고 있는 그 프로그램이 제 포켓 안에 있습니다. 지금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그 전제는 지금과 같이 김여정이와 김정은이 저렇게 까불고 뭉치고 해갖고 어림도 없어. 이것을 고치지 않고는 절대 안 되고, 저는 여러 가지 정보 채널을 통해서 북한이 급격하게 붕괴되고 동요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대통령 후보 나오겠다는 사람, 북한 김정은이나 김여정이 아첨하지 말아라 이게. 아첨을 받는 사람은 비웃어요. 요새 신문 안 보셨습니까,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의 종정선언 타령 이러고 나와요. 자기가 그거 타령 그 몇 개월 남지 않는데 그거 하겠습니까? 택도 없는 일이에요. 조용하게 역사적 대세를 수용하고 조용하고 겸손하게 앉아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말씀을 마감하면서 여러분에게 호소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번에 선거가 이 나라의 자유경제와 자유시장 경제와 자유민주주의와 기독교와 신앙의 자유와 인간의 자유, 천부불가영의 자유를 발양하는 세계에서 우뚝 민주국가를 만드느냐, 아니면 저 썩어빠진 전교조나 그런 주사파들의 선동에 의해서 이 나라를 김정은이에 밉지게 하는 하부 조직으로 만드느냐 하는 결정적인 시점에 서 있습니다. 말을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이아무개 의원, 후보가 하는 거 보세요. 대장동인가 위례 신도시인가 막 벌어져. 이게 참 이상한 게, 옛날 저도 한때 목민관이 한번 돼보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시장이나 군수라 해가 친절하고 아주 청백리로 하고 얼마나 좋냐. 유감스럽지만 대한민국의 현재의 지방자치는 그러지를 못합니다. 거의가 다 부패했어요. 시장 군수가 거의 다 부패했어요.
제가 제일 잘 아는 어떤 후배 하나가 연전에 저한테 와서 형님, 제가 어디 어디에서 시장을 하다 이번에 물러났는데 형님 옛날 뭐 어디 지사한다고 뭐 생각하고 하는 그거 안 하시기 참 잘했습니다. 그래서 왜? 그랬더니 제가 딱 나서서 제 최소한도 뭐 적게 먹고 뭐 가는 못 산다는 말이죠. 적당히 살면서 가난하게 살 자신을 가지고 나는 절대로 그런데 개입하지 않는다. 이러고 선언을 했더니 그 시입니다. 중간 규모의 시인데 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딱 고립시켜버리더라는 거예요. 부시장하고 그 시에 있는 시의원들하고 짜가지고 자기는 완전히 1대 99로 고립시켜버리더라는 거예요. 그게 고립을 안 당하려면 적당하게 가담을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지방자치의 현실이 그러합니다. 그래서 요새 걸리는 사람이 있죠. 걸리는 사람은 재수가 없어서 걸리는 거야. 거의 대부분이 음양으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그러합니다. 특히 이 문제에서 제가 지적하고 싶은 것은 어떻게 그러면서 이 나라에서 지사하는 사람들만 전부 대통령 한다고 나옵니까? 이낙연도 그러하고 이재명이도 그러하고 여기에 뭐 홍아무개도 그러하고 전부 지사에서 뭘 잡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하는 의혹을 가지게 만듭니다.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오늘로 마감되는 호남 경선에서 이재명이가 이겨가지고 이재명이가 단독 후보로 나오기를 고대합니다. 나 이재명이 이길 자신만만해요. 장기 추기할 자신이 있어요. 이낙연, 제가 잘 아는 후배인데 이낙연하고 싸움하면 좀 복잡해. 그래서 이낙연은 좀 빠지고 이번에 빠지더라도 기죽지 말고 다음에 하더라고 노력하고 그 사람은 좌파는 아니에요. 제가 잘 압니다. 근데 이재명에는 지금 대한민국의 전대협 그 부대들, 뭐 임종석이나 이종인이나 통일부 장관하는 이런 패거리들하고 전혀 다른 한창협, 가장 강력한 주사파 세력이 그 안에 완전히 포진되어 있고 경기도의 모든 구석구석에 전부 그 사람들 밥 먹게 해놨어요. 마찬가지로 돌아가신 분들에게 좀 미안하지만 박원순 시장이 요새 나왔죠. 박원순 시장 10년 동안에 서울시의 시민단체 1조 원을 풀었어요. 1조 원. 1년에 1,000억씩을 뿌렸어요. 전부 선거운동이야. 그 보세요. 직장 없는 청년들 뭐 몇십만 원에서 한 달에 70만 원이고 50만 원 주고 그 전부 벌렸잖아요. 아마 박원순 씨가 지금 살아있어가지고 더불어민주당 경선에 나왔으면 틀림없이 1등 아니면 아주 가까운 2등 했을 겁니다. 이재명이는 게임도 안 됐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세상을 떠났는지 그건 아직도 미스터리예요. 그 미스터리는 나중에 얘기하기로 하고, 좌우당 간에 이 나라에서 지사를 하는 사람들 이게 문제가 많아.
특히 경기도 관찰사 하는 사람이지. 손학규, 김문수, 이인제, 이 세 사람도 정말 엉성해. 돈을 모을 줄 모르는 사람이야. 손학규는 내 대학 후배인데 조금 문제가 왔다 갔다 있을까 말까 해서 내가 그때 좀 도와준 적이 있어요. 그 사람도 큰 문제 없어요. 그런데 이 이재명이는 좀 달라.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경기도 관찰사가 대권은 못 먹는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는데 세 번 하고 네 번째 4번 타자가 쳐서 이재명이가 후보가 될지는 모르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만 일단 오라 이거예요. 내 자신만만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국민의힘 사람이 윤석열이 후보가 되든 홍준표가 되든 누가 되든 적어도 5번 이상의 공개 토론을 붙어가지고 국가를 어떻게 끌어가느냐, 경제는 어떻게 하느냐, 북한은 어떻게 되느냐, 외국에 나가서 통역 없이 좀 얘기하면서 국익을 보호할 수 있느냐, 그리고 째째하게 공약 경쟁하면서 국익 우선주의라는 얘기하니까 홍준표 하는 얘기가 국익 우선주의 그거 내가 쓴 말 왜 당신이 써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내가 이길 자신이 만만해요. 여러분이 국민혁명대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전광훈 목사를 이 나라의 민족의 지도자로 끌어서 앞으로 새로운 시대에 자유가 들꽃처럼 만발하고 정의가 흐르는 나라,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야말로 우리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 바칠 시기라고 생각해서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마태복음 3장 66절? 36절. 마태복음 6장 36절은 죄송합니다. 너희는 먼저 하늘나라의 나라를 만들기 전에 이 땅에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신학교를 1년 다니기도 했습니다마는 여기서 아무 짓도 안 하고 찬송가만 부르고 교회를 다니고 열심히 헌금 내고 그리고 지나가는 거리에 불쌍한 사람의 눈도 돌리지 않고 정치적 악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지나는 사람들이 가는 천당이라면 내가 천당을 갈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그런 천당에 나 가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나는 그런 생각에 갈 생각이 없어. 저는 고난당하는 사람하고 연대하고 부정부패에 과감하게 투쟁하고 항거하다가 옥중에 고난당하고 신발 잘못 던지다가 당하는 신발도사와 같은 사람, 그리고 박상학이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이 외치는 가난한 사람, 없는 사람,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드는 새로운 정치에 가담하는 사람들이 가는 천당이라면 억지로라도 붙어가서 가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천당 문제를 절대로 쉽게 이 나라의 기독교가 반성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다시 기회가 되면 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이만큼 첫 인사로 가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